서주랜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주입니다. <laughs> 아, 여러분, 오늘은 저기 밑에 있는 서쪽을 가요. 그리고 혼자 가지 않고 봄이랑 같이 갑니다. 저희 집은 요 위고 봄이 집은 요 중간이어서 봄이를 태워가지고 갈 거예요. 와, 앞에 여러분 포르쉐예요, 포르쉐. 저 포르쉐 맞죠? 바닥에 붙어서 가요. 세상에. 조금 떨어져 가야지. 지금 봄이네 집 도착했어요. 봄이한테 연락해 볼게요. 봄이야, 오늘 주차장!
안녕하세요. 서주 언니가 데리러 와줬어요. 오늘 처음으로 카풀을 하네요. 아니 근데 오늘 이제 가는 데가 태안인데 아 굉장히 멀습니다.
네. 네. 백칠십삼 킬로미터. 열심히 가야 돼요.
그러면은 태안 캠핑 let's go!
Let's go go!
운전 잘하시는 거 맞죠?
아, 예, 저 배, 베드예요, 베드.
어...
잠이 들 수 있어요. 그럼 자면 돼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참고로 오늘 두 시간밖에 안 자고 와가지고 이따가 피곤하면은 편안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요, 자요. <laughs> 눈 뜨잖아요. 태안일 거예요.
알겠어요.
네. 아, 우리는 부산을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도 돼요.
부산은 이쪽입니다.
아, 네. 저는 옛날 핫도그예요.
음.
음, 음. 음,
음. 휴게소에서는 이런 거 꼭 먹어야 돼요.
음, 음,
알겠죠? 난 사실 떡라면을 먹을까 했는데 라면 캠핑장이 제일 맛있잖아.
음. 아, 안 돼. 우리 또 라면 먹을 거잖아.
음. 음.
그치? 라면 챙겨왔어?
음.
응.
나 라면 말고 라멘 챙겨왔어.
오, 일본 거?
음.
우와, 너무 좋다.
<laughs>
여러분, 이제 다시 또 가봐야죠.
아.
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가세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어떡해요. 출발하세요.
어, 어, 준비됐어?
네, 네, 준비됐어요.
I'm ready?
Yes!
Okay, go go! <laughs>
뭐 하세요?
아니, 너무 신기했어요. 지금 날씨가 <laughs> 아까 휴게소랑 너무 달라서
네. 아니 아까 휴게소에 있을 때는 분명히 저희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를 원샷을 했는데
풀로 틀고 왔는데 에어컨을
텐트를 여기다가 두덩 이렇게 칠까 봐.
앞에 이제
한락.
하나 이렇게 앞을 보고 땡땡.
어. 어, 어, 어. 그거 뭐 앞을 보든 옆을 보든 그건 언니 맘대로 해.
<laughs> 아, 오케이. 아, 같은 방향을 봐야지. 야, 보면 여기 봐봐. 어.
뭐 먹을 때 막 갈매기가 또 채가고 이런 거 아니겠지? 나 한번 그런 적 있어.
아, 아, 그래?
소고기를 가져가더라니까.
얘, 얘 갈매기지?
어.
이렇게 쳐야겠다.
오케이. 아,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텐트를 쳐볼게요. 오늘 봄이는 노란색 계집을 갖고 왔고 저는 파란색 계집을 갖고 와서 아주 아주 미니멀하게 해볼게요. 와, 근데 여기는 view가 좋아서 그런지 평일인데 사람이 많네. 됐어. 와, 여기 술방울 많다. 아이고, 이제 다 했어?
응.
여러분, 봄이는 참 빨라요. 벌써 다 했어요.
여러분, 서주 언니는 참 느려요.
<laughs> 아니, 세상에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 날씨가. 더울 줄 알고 타프를 챙겨왔거든요.
진짜 의미 없네.
선풍기도 정말 의미 없네. 어, 빗방울 떨어지는데?
거짓말하지 마.
아, 그치, 아니지? 나 그냥 그런 거지?
습해서 그런 거짓말하지 마, 제발. 아, 제발.
아, 기분, 기분 탓일 거야. 습해서. 팩을 박아볼게요. 체크 팩을. 응. 아휴, 전기 매트를 깔아야 될 날씨죠.
또 돌아가시겠네.
<laughs>
나 오늘 미나리도 들고 왔어.
어떤가?
미나리. 마우크 들고 왔어.
와,
어.
좋았어.
그리고 언니가 좋아할 만한 거 두 개 더 들고 왔지.
어, 나도 좋아할 만한 거 하나 갖고 왔어.
뭐.
나도 이따가 알려줄 거야.
알았어.
<laughs> 알았어.
빨리 해.
다 했어, 다 했어. 아?
이거 뭐야? 데크팩 뭐야?
아, 그거 아직 정리 안 한 거야.
아니, 그렇다면 내가 좀 써도 될까요?
에, 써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이거 안 가져왔거든요?
그, 그, 그러면 언니 것 좀 써. 언니 여기 데크팩 많아. 아, 써, 써, 써. 써. 바닷가 앞이어서 <laughs> 혹시 몰라. 날아갈 수 있어. 아, 오늘은 미니멀이니까 전기 매트를 설치하지 않을게요. 추우면 하자. 진짜 자다 추우면. 좋았어. 여기는 매점이 없대요.
내 장작은 판대.
사장님에게 전화하면은 장작은 살 수 있답니다. 자, 여러분, 텐트는 다 설치했고요. 그리고 요 옆에 행어. <laughs> 행어는 오늘도 챙겨왔어요. 옆에 봄이가 있어요. 지금 저희는 머리가 네, 떡지고 여기가 잘 안 보이겠지만 이 분무기 물 할트 축축해요 아주.
떡 응.
네.
아니, 보미가 토마호크를 갖고 갖고 와가지고 돈마호크라고 하는, 토마호크 말고 아, 아, 돈마호크.
음, 돈마호크. 네. 토마호크는 소고요, 돈마호크는 돼지. 저는 이제 맥주를 마실 건데 서주랜드 씨가 좋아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어, 어, 네.
그래서
어, 이거 한정판이잖아요. <laughs> 요즘 구할, 요즘 세상에 요즘 구하기 힘들다는.
망고링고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요즘 돈을 백만 원을 줘도 못 사는 술이에요.
어, 그래서 망고링고.
어머나. 어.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젤리 좋아하시잖아요.
네. 뭔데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젤리 중에 하나거든요.
세상에.
하나 드셔보셨어요? 베트남 젤리인데 하나 또 제가 다 드셔보세요.
네. 아, 안 먹어봤어요. 네. 세상에 또 베트남 다녀오셨어요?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요, 한국에서 팔아요.
아, 한국에 팔아요?
네.
<laughs> 아, 아, 뭐.
아, 베트남 젤리라고. 베트남 젤리인데 망고 젤리예요.
음.
어때요?
좋네요.
음?
생 망고.
음.
망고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가지고 먹는 느낌이에요.
음. 맞아. 또 좋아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두 개 준비해봤어요.
어머나 세상에. 아니 요즘 그 구, 이 구할 수 없다는 한정판. 어. 네. 네, 하여튼 이거 지금 안 나오는 거 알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세상에. 너무 저도 뭘 준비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뭐예요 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여러분 잠깐만요.
또 성냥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요.
성냥 아니죠? 성냥 너무 많아요 저.
<laughs> 어, 싫어요?
아니 너무 많아서.
어, 아, 성냥 아니에요.
음. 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차에 갔다 올게요.
네.
네. 제가 다 엄마가 돌아왔어요, 중국에서.
뭐예요 뭐예요? 아, 그치.
네, 엄마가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아유, 중국 가자만요.
중국 과자야? 뭐야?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자, 먼저 제일 먼저 이거 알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해바라기.
씨?
네, 앉아있잖아요.
까먹는 거?
여기 앉아있잖아요. 이거 다 까먹을 수 있어요.
해바라기 씨.
어, 이거, 이거 해바라기.
음. 와우.
그리고 여기 또 여기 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또 뭐야? 성냥 아니에요? 아, 저 이제 무서워요.
성냥 아니에요.
어, 봄이 물건이라고 써져있네요.
네, 아니, 봐봐요, 봐봐요. 화장실 열어봐요. 이거 호랑이 파스인데 이거 효과 좋아요.
우와, 이런 게 있구나.
어, 호랑이 파스 다섯 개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건 뭐예요?
그리고 어, 요거는요. 요거는 자, 봐봐요. 요즘 또 덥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음.
이렇게 펼치잖아요? 네, 이렇게 펼치면 부채예요. <laughs> 아, 이거 아주 아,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만들고 있다가 아, 덥다 하면은 어, 하면 이렇게 펼치기만 돼요.
네. 어. 아, 더워. 아, 너무 덥다. 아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아우, 더워.
아, 표정, 표정이 네.
아우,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하나는 대형님 주세요. 대형님.
감사합니다. 중고 한마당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담아가세요.
그럼 쓰레기 봉지 할까요, 우리?
아, 이거 선생님한테 어, 좋은 생각인데요?
네, 저 이거 그대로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네, 좋은 선물입니다. 감사해요.
아, 훈훈하네요.
네.
<laughs> 아, 근데 아까 부채 살짝 부채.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얼음팩인 줄 알았는데 부채일 줄은.
아, 부채 덥잖아요. 더, 더우니까.
네, 맞아요. 요즘 많이 더우니까요. 잘 쓸게요.
네. 아주 좋을 거예요.
네.
그 어디서 났냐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네, 알겠어요.
네.
아껴 먹어 남겨둔 거.
그래서 이거 아껴 먹으셔야 돼요, 정말. 그거 아껴 마셔야 돼요.
아껴 마세요.
한 번에 원샷 다 하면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아, 살짝 조금씩.
음. 새 오줌만큼 조금씩 드세요. 느끼면서.
응, 맞아. 어우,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저희가 쌈장이 없어가지고 보미도 쌈장을 안 가지고 오고 저도 쌈장은 안 챙겨서 메뉴가 바뀌었어요. 도마호크를 쌈장 없이 먹을 순 없어서 항정살을 먼저 먹기로 했어요.
좀 조금 드세요.
그래, 보미야, 괜찮아. 우리 김치도 있고 더덕구이도 있잖아.
그래.
괜찮아. 김치를 많이 올려서 먹자.
그래.
보미야, 괜찮아.
고기 안 들고 온 건 아니니까.
그래, 중요한 건 다 갖고 왔잖아. 괜찮아. 아, 참기름을.
참기름 있어요? <laughs> 네, 너무, 너무, 너무 슬프네요, 오늘.
보미님, 우리 너무 오늘 미니멀 너무 그랬어요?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맞아요, 맛있겠죠?
음, 너무 맛있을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기분 좋아지지? 보면.
응, 먹어봐.
거봐.
음, 빨리 먹어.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쌈장 없어도 돼.
와.
와, 너무 맛있다.
음,
어, 김치, 어.
맛있다, 맛있다.
응. 그래도 알배추는 쌈장이야. 음. 여러분, 제 뒤에 봐봐요. 노을이 저렇게 예쁘게. 어쩜 좋아요. 너무 진짜. 아까는 막 물안개가 으스스하게 엄청났는데 갑자기 싹 사라지고 노을이 저렇게 예뻐요. 역시 노을은 서해다. 일 등. 아.
봄이가 엄청 고급 안주를 갖고 왔어요. 꽃감에 이거 치즈랑 호두 들어간.
음, 나 꽃감 되게 좋아하거든.
응, 나도.
음, 너무 맛있어.
응. 아, 너무 좋다. 세상에.
음,
봄이야, 뒤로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너무 봐봐.
너무 좋다.
응, 진짜 너무 좋아요. 봄이가 여기 가자 그래가지고 처음에 캠핑장 이름 듣고 무슨 그런 이름이 다 있어 하면서 조금 이상하다 했거든요.
<laughs> 여기는 어디냐면요, 태안의 별쌍금 캠핑장입니다.
응. 응.
영 번 데크고 여기는 인터넷 예약이 안 돼요.
응.
전화 예약만 돼서 전화 예약을 하시면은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응. 응. 그쵸. 이- 이름 들어보면은 조금 거슬잖아요.
<laughs> 되게 오래된 캠핑장 별쌍금.
응, 응. 너무 괜찮아요.
근데 저는 곶감보다 알배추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네요. 음, 아 진짜 좋다.
응, 너무 좋다. 제대로 이번에 바다 캠핑 왔다.
맞네, 우리 그때 바다 캠핑하고 갔는데 비 오고 바다도 안 보이고 오늘 제대로 왔네.
응, 응. <laughs> 응.
아, 뭔가 삼백 그램이 좀 아쉬운데 뭐 먹을까? 자, 떡꼬치 먹읍시다. 근데 소스가 두 개밖에 없어.
네. 아, 요렇게 먹고 요렇게 먹어라.
아, 그거구나.
어때, 봄이야? 더? 됐어? 봄이가 쳐버릴 수도 있어. 이렇게 하지. 너 제대로다. 바사삭이야.
이거 어디서 샀어?
마켓컬리.
대박이다. 이거 너무 맛있어.
나 지금 깨물다가 나왔어. 너무 사사삭해서.
우와.
음, 음, 진짜 학교 맛이다.
음. 음, 학교 앞에서 팔던 그 옛날 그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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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튀겼어, 봄이야.
맛있다.
응. 와, 진짜 해 길어졌다. 지금 여덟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하늘이 파래요.
이게 카메라니까 어두워 보이는데 지금 보면 사실 다 보여.
응.
너무 맛있어요.
응, 진짜 어렸을 때는 이게 진짜 그렇게 맛있었는데.
아니, 얼마였어? 우리 그때 이백 원이었나 삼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 컵떡볶이 삼백 원이면서 먹었어.
음.
피카츄랑 이거랑. 그런 거 보면 진짜 물가가 엄청
지금 이거 두 개 삼천 원 넘게 받아.
두 개 삼천 원?
음.
진짜 올랐다. 그러면 요즘 애들은 마라탕 먹으면은 돈 엄, 엄청 깨지겠다.
그치.
아니, 얼마 전에 편의점에서 초등학생으로 보여.
응.
애들이 바나나 우유 앞에서 아, 바나나 우유 왜 이렇게 올랐어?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오.
근데 약간 돈이 부족한 것 같아.
응.
근데 그게 너무 크게 들렸어.
응.
그래서 아, 저기 얼마 있는데 그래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이런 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아, 아 그래도 얼마 있는데 이러는데 삼천 원이 있더라고. 근데 천팔백 원이야.
응, 응. 저는 아!
그래서 그러면은 언니가 사줄게요 이랬더니 어, 어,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줬어.
어, 본인 미담을 본인이 푸는 거야?
아, 미담 알려고 아니, 물가 얘기 나와서 <laughs> 아니야.
기다렸는데 아직 얘기가 안 나서 언니가 그냥 푸는 건가 봐? 나를 미끼로?
아니, 물가 얘기하다가 물가 물가 그랬어. 천팔백 원이야 물가.
지금 솔캠하면서 그 얘기하기에는 약간 생색내는 것 같아서 지금 자연스럽게 카메라 같이 보이게 구도 잡아놓고 미담 푼 거지.
한번 해보자. 해보자 언니도. 미담 좀 한번 해.
<laughs>
누가 해주겠어? 그 친구들이 해주겠어?
아니 갑자기 앉아있는데 미끼가 된 느낌인 거야.
<laughs> 아야.
지금.
물가 얘기하다가 바나나 우유가 그렇게 비싸요.
알겠어. 음, 아주 서주랜드 아주 점점 여우가 다 돼가.
천팔백 원. 응.
어? 박스야 박스 이제.
음. <laughs>
점점 카메라 각도를 이렇게 틀어놔가지고 갑자기 미담을 풀다니 엄청난 스킬인데.
나눠 마셔야 되는데 지금 방금 원샷 했다.
<laughs>
여러분, 봄이 미담 한번 할게요.
뭐가요?
이걸 일부러 이렇게 챙겨갖고 왔어요. 저 술 못 마신다고.
이게 이렇게 감동할 일이에요?
저 감동할래요.
아니 근데 여태까지 카메라 안 켜졌을 때는 무미건조하게 반병을 드셔놓고서 갑자기 카메라 켜고 이렇게 감...
아, 아니에요. 저 티죠?
<laughs> 네, 맞아.
로젠 또 안 마셔봤거든요.
아니 왜냐면 술 못 드시는 분들 좋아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언니 술 못 먹었나.
못 마신다고 이렇게 배려하는 여자예요. 이렇게 배려심이 엄청 많아요.
이제는 저희가 마시멜로를 먹을 거예요. 마시멜로 좋아하시잖아요.
너무 좋아해요.
제가 마시멜로 큰 걸 사왔거든요.
딸기 마시멜로를 제가 만든 사람이에요.
그거 진짜 맛이 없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 연락했죠.
네.
언니 이거 너무 맛없다. 내가 이랬잖아.
음. 아, 근데 그거는 내가 만들어줘야 돼. 그게
없어. 그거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내 스타일 아니던데.
그래? 그, 그, 그거는 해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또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추천하지 않을게요.
별로였어요. 실망했어요.
그거 절대 해 드시면 안 돼요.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또 이렇게 큰 거 너무 좋아요.
음.
아, 이거 커서 좋다.
미쳤다, 미쳤다.
봄이야, 봄이야.
우와, 근데 조금 식혀서 먹어봐. 맛있어. 말도 안 돼. 너 되게 잘 굽는 것 같아.
응, 응. 장난 아니야. 달고나 같이 먹었어, 달고나.
음.
진짜.
이 마시멜로 봐봐. 으아.
봄이야, 저 뒤에 고양이가 왔어.
고양이?
근데 너무 커.
너무 예뻐. 왜 이렇게 잘 굽냐?
와, 봄이야, 너 마시멜로 달인이야.
음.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요.
<laughs> 나 왜 이렇게 잘 구워?
<laughs> 갈색이 찐이거든요. 와, 봄이야, 너 달인이야. <laughs>
이거 알아? 이거 마시멜로 하나 먹으면은 나 들은 얘긴데 지구 두 바퀴 반을 돌아야지 빠진대.
응. 지금 두 바퀴 반?
칼로리가. 그만큼 뭔가 이게 안 빠진다고 그러던데? 근데 나는 그런 걸 워낙 싫어 안 가지고. 언니도 살찌는 거 별로 신경 안 쓰잖아. 다이어트 안 하잖아.
다이어트?
나 언니 다이어트 하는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아니야, 언니 근데 살 찌는 스타일이야. 언니도 살 십 킬로그램 뺐어.
십 킬로그램 정도는 관심 없어?
응, 아, 그럼 어떤 얘기로 하자.
그래?
다른 얘기 하자.
그래?
응. 저 뒤에 고양이가 엄청 커 보면 봐봐.
진짜 커요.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커요.
진짜 커. 진돗개는 솔직히 좀 오바고 약간 한 웰시코기 정도는 돼.
응.
진짜 커.
진짜예요.
아, 나 아까 전에 옆에 있는데 깜짝 놀라.
응.
개인 줄 알았어.
나도 아까 오는데 깜놀했어.
근데 먹을 게 없어.
응, 진짜.
동생아. 동생이라네. <laughs> 고양아.
<laughs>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안 가, 안 가.
응. 그 뭐야, 그거, 그거 뭐라 그래. 쪽쪽 빨아먹는 거.
<laughs> 추루? 추루?
아, 추루, 추루. 추루, 추루 줘야 돼. 추루가 없어.
음. 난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언니 하나 더 먹을 거야?
아.
하나 더 먹는다고?
아, 아, 아. 아, 근데 아까 지금 두 바퀴 반 계속 걸려. <laughs> 계속 머리에 남.
언니, 그렇게 따지면 여태까지 먹은 마시멜로 때문에라도 그럼 지구 한 열 바퀴 넘어. 그냥 먹어.
음. 너무 맛있어.
내일 에이스를 좀 사와야겠어.
응, 나 오징어 땅콩 있는데.
오징어 땅콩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 과자 먹고 싶으면 얘기해, 봄이야.
어, 내일은 에이스에다가 그거 먹어야겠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잘 드시니 좋으네요.
음.
와, 근데 오늘 우리 밥은 안 먹고 계속 군것질만 먹네?
아까 휴게소부터.
어, 이러면 알지. 새벽에 배고파.
너 오징어 땅콩 가지고 들어가. 잘, 잘, 잘 때.
<laughs> 아니, 나 혼자 나와서 돈 많고라도 구워 먹을게.
배고프면. 아, 그럼 나 깨워줘, 몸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지? 아, 너무 맛있다.
아, 더 먹어. 여기.
여기에 그거 꽂아 먹어도 맛있어. 다이, 뭐였지?
다 이제?
다이젠가? 그 초코과자.
으아!
아, 진짜 리얼 초코파이야.
그건 너무 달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아, 그건 봄이 진짜 싫어할 수 있어.
언니 되게 좋아하는구나.
응, 아, 나 단 거 엄청 좋아해, 저.
언니 단 거 엄청 좋아하더라. 옛날에 그 우리 조카를 데리고 서주 언니랑 해가지고 노을 캠핑장을 갔는데 조카 젤리를 다 뺏어 먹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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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이거 봐라, 이건 무슨 색깔이게 이러면서 다 뺏어 먹던데.
아, 아, 응. 아, 아, 뭐야. 뭐야? 아니, 근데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이거 한번 같이 먹어볼까? 그래. 그러면은 아빠 눈치를 봐. 그러면은 내가 저기 텐트 추우니까 우리 텐트에 가서 먹을까? 그럼 와. 그러면은 먹어, 같이.
애기보다 더 먹던데 보니까.
<laughs> 내가 그 다 먹었어. 그 감독님이 또간지 봄이 찍어주는 감독님이신데 애기가 너무 귀여웠어.
그렇다고 애기 젤리를 다 먹더라.
응. 그 젤리도 맛있더라고. 그 장난감 안에 있는 젤리였는데 어린이 건 더 달아, 진짜. 여러분, 봄이가 초코 과자를 줘가지고 마시멜로에 올려서 먹어볼게요.
아, 너무 달 것 같아. 난 안 먹을래. 언니 먹어.
맛보기도 안 할 거야.
안 해? 안 해.
아, 뭐.
쓰러질 것 같아. 고지혈증으로. <laughs>
그러면 지금 세 개 먹었으면은 몇 바퀴 돌아야 되는 거야, 지구를?
언니?
어.
일곱 바퀴 반.
단 거 줄여야 되는데. 이 초코 과자 있죠? 여기에 진짜 이렇게 올려 먹잖아요? 이렇게 올려 먹으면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맛있어.
음, 하긴 그게 초코파이지.
응, 응, 응. 우와. 당이 막 퍼진다, 퍼져.
당 스파이크 온다니까?
<laughs> 어, 쭉쭉 뻗어. 막 당이.
나는 약간 몸에서 당이 확 돌잖아.
응.
근데 나는 그 당을 쌀밥에서 느끼거든? 근데 그 뭐고 당이 확 도는 느낌이 드는데 그, 그리고 나면 졸려.
아, 응, 응. 어, 어, 지금. 여러분, 봄이도 자기 집 들어가고 저도 세수하고 이제 누웠어요. 방금 차에서 전기 매트 가지고 와서 깔았어요. 살짝 추워서. 아, 그리고 이거 팔 올리고 자면 안 좋대요. 팔 내리고 자야지. 배에서 꼬르륵거리지. 저는 배에서 소리가 되게 잘 나요.
언니 방구 꼈어?
아니, 배에서 꼬르륵거려. 소화되고 있나봐.
<laughs> 거기까지 들려?
엄청 크게.
나, 나 그래서 치과 같은 데 가면 되게 창피해. 거기도 들리는구나. 어, 어, 그렇게 크게 들려?
어.
오늘 위가 많이 움직이나 보다. 많이 먹어서 그런가? 서주랜드 난난난난난난난 서주랜드 구독하면 좋아요.